할렐루야. 한 주간도 잘 지내셨는지요? 한 주간도 주 안에서 승리된 한 주, 행복한 한 주가 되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우리가 다들 다른 도시에 있고 다들 흩어져 있지만 동일한 건 점점 가을의 날씨가 어, 다 왔고, 그리고 또한 점점 날이 어, 시원해지면서 어, 심지어 가끔은 추워진다는 점이란 것 같습니다. 건강을 조시, 조심하면서 우리의 이 계절 바꿀 때 또 우리 작은 질병들을 조심하면서 어, 나아가면 더욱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이 절에서 삼 절입니다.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로 실족치 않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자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참 우리의 모든 태어났을 때의 순간부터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계획하고 계십니다. 그 계획하심 안에 우리는 모든 순간순간이 다 하나님의 눈을 겹고 또한 모든 모든 상황이 다 하나님이 지켜보고 있다라는 것을 이해하셔야 되고 믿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창세기부터 <laughs> 그 아담과 하와부터 또한 다윗에부터 심지어 추후 그 다윗으로 인해 주님이 땅에 나타나면서 정말 모든 모든 순간, 심지어 그 우리가 가끔 읽으면 좀 지루하는 그런 족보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조차 안에서도 하나님은 다 계획하심이 있고 하나님의 순리가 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안배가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통틀어서 성경으로 우리가 바라볼 수가 있고, 그리고 또한 그 모든 작은 일들을 하나님은 우리 삶 가운데에서 다 통틀어서 하나하나의 일들을 다 연결 연결하고 그 작은 것들을 다 계획하시면서 우리의 삶이 완성되지고 우리의 삶이 정말 아름답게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때로는요, 우리가 살다 보면서 우리는 참으로 좀 쉼터와 또한 휴식의 공간이 필요하죠. 음, 너무 힘들 때는 때론 좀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 있는 그런 공원이나 자연 속으로 바다를 보러 가면 사람이 마음이 편해지는 것처럼 누구나도 피곤할 때 쉼터가 있어야 되고 또한 안식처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coughs> 그러나 여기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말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에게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 되시고 우리가 그곳에서 편하게 할 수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심지어 졸지 않게 하나님은 우리를 돌봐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때론 우리에게는 많은 우리가 필요한 그런 안식, 그러한 쉼의 자리가 필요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 삶 가운데에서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의 그늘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모든 상황 가운데서 이 모든 일들이 우리를 해치지 못하고 모든 환난 가운데서 우리의 마음을 지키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백이십일 편의 말씀들을 보면 정말 하나님이 우리의 쉼이 되시고 우리의 안식처가 되시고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우리의 도움이 되시며 우리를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고 우리의 삶을 책임지고 계획하고 또한 그 가운데서 우리의 삶을 지키고 계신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다 보면 한 가지 참 무서운 감정이 우리를 좌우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두려움이라는 감정이죠. 두려움이라는 감정이 왜 올까요? 두려움이라는 감정은 우리가, 우리가 모르는 이 매-, 미래에 대해서나 그 모르는 상황이 혹은 돌발된 상황, 걱정되는 상황이 우리의 감정을 극대화가 시-, 극대화를 시킬 때 우리는 그 일들 가운데서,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그 두려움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 두려움이란 건 사실은 어떻게 보면, 어, 정상적인 인간의 감정이죠. <laughs> 사람이 이 세상을 살면서 걱정 없이 두려움 없이 사는 것은 사실 너무나도 이 세상을 만만하게 보는 것이고, 세상은 그렇게 쉬운 곳이 또 아니지 않습니까? 사실은 아무리 준비를 해도 아무리 만반, 어, 다 예측을 하고 다 대비했다고 얘기하지만 그럼에도 우리 삶 가운데서는 시도 때도 많은 그런 풍파 가운데 우리는 당황할 수 있고 우리는 좌절할 수 있는 것이 인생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그러한 그 감정이 극대화돼서 두려움이 우리를 좌우할 때요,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시는 것을 잠시 잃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위로자가 되시고 우리의 그늘이 되어주시고 또한 우리를 지키고 그 환난 가운데서 우리의 마음과 출입을 지키신다고 하나님의 약속이 있지만, 우리는 그 모든 상황 가운데에, 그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 그 감정이 극대화되면서 우리는 우리 마음을 잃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마음을 지키는 것이 정말 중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 때론 그 어떠한 마음보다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마음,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마음, 하나님을 찾아가는 그 마음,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그러한 마음들이 정말로 지키기 어려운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눈앞에 보이는 이 현실 상황에서 혹은 우리가 겪어야 되는 지금 이 상황에서 우리는 급하게 눈에 보이는 것, 지금 겪어야 되는 그러한 일들을 우리 눈앞에 우리가 보이게 되기 때문이지요. 그러나 우리가 항상 말했다시피 하나, 사람이 봤을 때의 끝, 사람이 생각할 때의 끝, 사람이 생각할 때의 멸망 혹은 사망, 그러한 권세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그 부활하신 그 은혜를 우리에게 보여준 것과 같이 하나님에게는 불가능, 능치 못함 그런 것이 없습니다. 그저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따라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도 하나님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나는 천지를 만드신 여호와고 그 여호와는 너를 실족치 아니하게 하고 너를 지킬 것이다. 졸지 아니할 것이고 <coughs> 또한 너의 우편에 내 그늘이 될 것이고 낮에 해는 너를 상하지 못하게 하고 밤의 달도 너를 해하지 못하게 하고 모든 환난 가운데서 네 영혼을 지키고 너의 출입을 영원토록 지킨다라는 이 말씀처럼 하나님은 오늘도 이 시간에도 우리에게 그 약속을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 눈앞의 상황이 어떨까요? 우리 눈앞의 환경이 어떤가요? 혹은 우리가 앞으로 나가야 되는 일들이 무엇일까요? 그 모든 일들 가운데 만약 우리가 <coughs> 두려움과 걱정과 그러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감정들이 아닌 것이 있다면 정말 이 시간 우리 모든 것을 내려놓고 다시 주님 앞에 나아가고 주님께 나아가는 주님을 의지하고 믿고 맡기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일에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음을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의 말씀처럼 주님은 우리의 그늘이 되시고 피난처가 되시고 우리를 지켜주는 구원자가 되시고 도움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주님, 우리의 삶, 우리의 상황, 우리의 지금의 환경, 우리가 앞으로 해나가야 될 일들 가운데 사실 주님, 우리는 많이 부족하고 많이 걱정도 많고 또한 힘든 일도 많을 거라는 것을 주님, 우리의 능력으로는 우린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하나님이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처럼 모든 환난 가운데서 우리를 지키시고 모든 상황 가운데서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가 출입하는 곳, 또한 우리가 어딜 걷는 곳까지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또한 우리를 평화롭게 하고 우리가 실족치 아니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영원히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와 동행해 주신 걸 믿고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 모든 것을 다 다시 한번 주님께 의탁드리오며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한 주간도 수고하셨습니다. 한 주간도 승리하시고 더욱 주님께 가까워지는, 더욱 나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